네, 여러분, 이번에는 선대칭, 점대칭, 그리고 점을 중심으로 회전, 그리고 평행이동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이제 지난 시간에 알려준 대로 기하창 띄워주시고요. 직선에 대한 이제 대칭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아무 도형이나 한번 그려볼게요. 자, 선생님은 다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음, 한 오각형 정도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임의의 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어떤 도, 도형 오각형하고 직선을 그렸는데 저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한번 시켜보고 싶은 거예요. 무엇을? 예, 이 오각형을. 근데 꼭 도형 전체를 대칭시킬 필요는 없잖아요. 점을 또 대칭시켜도 되거든요. 먼저 점 일을 한번 대칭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직선에 대하여 대칭을 할 때는요. 클릭을 한 뒤에 옮기고자 하는 도형을 먼저 클릭을 해주세요. 그래서 나는 이를 옮기고 싶으니까 점 일을 클릭한 뒤에 직선을 클릭해 주시면 이가 이 다시로 대칭이 되죠. 우리 데칼코마니 아시죠? 그 미술 시간에 배우는 반으로 접었을 때 딱 완전히 겹쳐지는 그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에 A를 한번 대칭시켜 볼까? 이 선분에 대해서, 직선에 대해서 클릭하면 에이이가 이 원 다시와 A 다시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어, 그럼 오각형 전체에도 이동이 될까? 클릭하고 직선 클릭해 주시면 네, 좀 잘렸는데요. 네, 이렇게 대칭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직선에 대해서 이 오각형이 이렇게 찍어내듯이 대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옮기고자 하는 도형을 먼저 클릭하고 그 다음에 직선을 클릭해 주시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직선에 대한 대칭입니다. 자, 이번에는 점대칭에 대해서 해볼 텐데요. 점대칭이라고 하는 것은 한 도형을 어떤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을 점대칭 도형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우리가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런 삼각형을 그렸다고 하고 임의의 점을 하나 찍어볼게요. 자, 요런 점을 찍었다고 해봅시다. 자, 얘를 백팔십 도 돌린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마음속으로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자, 클릭해보시고 점에 대하여 대칭 클릭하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원하는, 우리가 이동하기를 원하는 것을 클릭한 뒤에 그 다음에 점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가 A B, C 로 이렇게 백팔십 도 회전한 도형이 완성이 됩니다. 보이시나요? 자, 이번에 점을 한번 해볼까요? 자, 점을 이쪽에 하나 찍고 얘도 점대칭을 한번 해보되게, 해보겠습니다.
점 E를 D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백팔십 도 획 돌아간 거 보이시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쭉 연결하면 일직선상에 있게 되는 겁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선분 뭐 E, 뭐 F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 F를 점에 대해서 대칭 해볼게요. 이 F를 점에 대해서 대칭 클릭해 주시면 F가 F 다시로, E가 이원 다시로 이렇게 백팔십 도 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점대칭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점을 중심으로 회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회전 이동을 했을 때 이제 되게 예쁜 도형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는데, 어, 자, 다각형, 이등변 삼각형에 가까운 도형 한번 그냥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뭔가 모양을 만들고 싶어요. 자, 여기에서 점 D를 중심으로 회전을 시킬 건데요. 어떻게 회전을 하냐? 클릭하시고 점 D를 먼저 이번에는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점 D를 먼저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을 클릭해 주시면 이런 각도가 나와요. 자, 여러분이 원하는 각도를 하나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선생님은 한 이십 도 정도 해볼게요. 이십 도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클릭. 네, 요만큼 이동이 되네요. 좀 더 이동시켜 볼까요? D 누르고 새로 생긴 이 도형을 클릭해주면 한 삼십 도 정도 또 돌려볼까요? 네, 좀 더 멀어졌네요. 또 클릭해 볼게요. 이번에는 오십 도? 네, 더 멀어졌죠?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이 회전을 시켜보면 D에 대해서 클릭해서 뭐 한 팔십 도 정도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까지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것을 만들 수가 있죠. 무엇을 기준으로? 그렇죠. 점 D를 기준으로. 이 D를 기준으로 이 아이들이 뱅글뱅글 돌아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다각형. 네, 삼각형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정삼각형이니까 얘가 육십 도잖아요. 요거를 육십 도만큼 이동을 하면 겹쳐지지 않고 탁탁 돌아갈 것 같죠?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여기서, 어, 조금 이 H를 중심으로 이 삼각형 이동을 하는데 육십 도보다 조금 작게 뭐 한 오십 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겹쳐지게 되겠죠. 자, 계속 한번 겹쳐볼게요. 오십 도, 오십 도. H를 중심으로 이 삼각형을 또 회전 오십 도. H를 중심으로 또 회전 오십 도. H를 중심으로 또 회전 오십 도. 이렇게 되면 어떤 모양이 되나요? 네, 약간 아름다운 그 풍차 같은 모양을 완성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무한대로 계속 반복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예쁜 도형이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색깔도 넣고 하면 여러분이 예쁘게 또 꾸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만의 작품을 한번 꾸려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평행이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여러분이 이제 학교에서 배운 게 보통 X축으로 평행이동, Y축으로 평행이동 이렇게 배웠을 텐데요. X축 방향, Y축 방향 말고 어떤 방향을 정해놓은 화살표를 따라서 평행이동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각형을 선생님이 이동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동을 하고 싶냐면 위쪽으로 좀 쭉 올라가게. 그래서 벡터라는 걸 이용을 할 거예요. 자, 벡터가 뭐냐면 여러분 이제 고등학교 가면 배우게 되는데 벡터란 크기와 방향을 갖는 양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선분은 크기는 있죠. 길이는 있잖아요. 그런데 방향이 주어져 있진 않죠. 근데 벡터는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L에서 M으로 가는 것과 거꾸로 M에서 L로 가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그죠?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죠. L에서 M으로 가는 것과 M에서 L로 가는 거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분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크기도 있지만 방향이 주어진 이런 것들을 우리가 벡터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벡터 도구를 이용을 해서 평행이동을 시킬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벡터에 의해서 평행이동이 있죠. 얘를 클릭 한번 해볼게요. 얘를 클릭한 뒤에 우리가 실제 이동하고 싶은 이 사각형을 먼저 클릭을 합니다. 이 아이를 벡터 엘엠 요 방향으로 이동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클릭하고 눌러주시면 이 사각형이 엘엠만큼, 이 크기만큼 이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여기에서 선분을 H에서 H 다시로 이렇게 그렸을 때 이 에이치에이치 다시와 엘엠 이 길이는 같아요. 실제로 길이가 같은지 한번 볼까요? 예, 오 점 칠오고요.
L하고 M 사이의 길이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오 점 칠오로 같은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각형을 L에서 M 방향으로, 그러니까 H에서 H 다시 방향으로 오 점 칠오만큼 이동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그냥 예쁘게 삼각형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 삼각형을, 어, 이번에는 여기 위에 있는 벡터를 설정해 줄게요. I에서 J로. 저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저 삼각형을. 그래서 벡터에 의해서 평행이동을 클릭한 뒤에 삼각형을 누르고 그다음에 여기 벡터 아이제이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쭉 이동을 했죠. 한 번 더 이동해 볼까요? 쭉. 그쵸? 자, 한 번 더 누르고 벡터 누르고. 그래서 이렇게, 어, 벡터를 이용해서 평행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 나는 이쪽 벡터를 이용하고 싶다. 아이에이치 여기를 또 만들어 준 뒤에 또다시 벡터에 의해서 평행이동 클릭한 뒤에 삼각형 누르고 아이에이치 벡터 클릭하면 위로 이제 올라가는 이런 삼각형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도 만약에 이 삼각형을 옮기고 싶다. 이마 아이에이치만큼 클릭하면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벡터는요, 여러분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배우게 되는데 알아두시면 재밌습니다. 나중에 그 물리 시간에도 나오게 되고, 어, 많이 쓰이는 부분이니까 뭐 이번 기회에 한번 간단하게라도 익혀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선대칭, 점대칭, 그다음에 회전, 평행이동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여러분께서 다양하게 좀 이용을 해보시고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만들 때 한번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이것저것 그려보는 연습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